반갑습니다. 초단타입니다. 오늘은 미라클 교환으로 받은 pokemon 6마리로 랭크 배틀을 하면 어떻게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교환에 필요한 귀여운 귀뚤뚜기 6마리도 준비했으니 바로 가봅시다. 매칭은 바로 잡혔고 과연 첫 번째 pokemon은? 아니야, 이럴 순 없어. 휴, 다행히 에딘몬이네요. 제가 에딘몬은 쓰지 않겠다고 하늘에 굳게 맹세했기 때문에 아쉽게 치코리타는 무효 처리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잘 살거라, 치코리타야. 그럼 눈물의 이별을 뒤로하고 다음 pokemon을 찾아 나서 봅시다. 마침 바로 매칭이 잡혔군요. 사기 pokemon 들어가자. 노노고치? 오케이, 너 정도면 괜찮아. 종족값 520에 최종 진화체 깨또다제. 흐름 살려서 바로 가보자. 아, 시발. 오케이, 이브이 괜찮아. 여기까진 상정했어. 지금부터 빠르게 돌려볼게요. 그래, 조로아. 특성 믿고 어떻게든 써보면 돼. 아오, 에딘몬들 좀 꺼지고 제대로 된 딜러 제발. 어, 떴냐? 나이스. 천하장사 좋고 네가 우리 팀의 희망이다. 일기세로 바로 가보자. 코라이돈 떴냐?
어?
아, 안돼. 시발 진짜 안돼. 아우, 진짜 이런 병신 pokemon 미라클 교환에 돌리는 거 이해 안 가네 진짜. 어쩔 수 없다. 마지막 한 마리라도 제대로 된 놈 가자. 600쪽 드래곤 타입 pokemon 주세요. 제발. 아, 시발, 덜 익었잖아. 간지나는 한카리아스를 기대했더니 뭔 근상어동이 왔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보다시피 이놈들이 저와 함께할 파티고요. 진짜 100% 주작 안 쳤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실전 육성해주고 바로 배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노노고치입니다. 특성은 도주로 하늘의 은총이 아닌 점이 매우 아쉽지만 고집 성격을 가지고 있는 점이 매우 훌륭하고 넓은 기술폭으로 기점도 잡아주고 서브딜러 역할도 해줄 기대주입니다. 도구는 로플 열매를 채용해 유일한 약점인 격투를 반감으로 받아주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브이는 내구에 전부 투자해줬으며 진화의 휘석을 채용해 5만 이상의 양내구를 가지고 있는 저희 팀의 하드탱커입니다.
다음으로 조로아는 구에스카프를 채용해 트릭으로 상대 기점잡이를 묶어버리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드디어 저희 팀의 sweeper 요가램의 차례이군요. 앞서 소개한 떨거지들이 기점을 잡아주면 bulk up으로 rank up 해주고 드레인 펀치로 버텨주며 적을 쓸어먹는 역할입니다. 도구는 화력 증가를 위한 생명의 구슬을 채용해줬습니다. 진짜 너만 믿는다, 요가램! 다음은 귀뚤뚜기입니다. 진짜 이놈이 만악의 근원인 게 기합의 띠를 다른 놈이 가져가면 더 잘 쓸 수 있는데 이런 새끼도 팀이라고 어쩔 수 없이 이놈한테 기합의 띠를 줬습니다. 기술폭은 어찌나 처참한지 세상에 한눈에 기술폭이 다 들어오는 광경은 살면서 처음 봅니다. 이 새끼한테는 노력치도 주지 않았으니 기띠 죽살 콤보로 날먹이나 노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딥상어동입니다. 이놈도 귀뚤뚜기 못지않게 버러진 놈인데 종족값이 이브이보다 후달리고 배우는 변화기도 적어 그냥 돌격조끼 주고 특수마기로 짬처리해줬습니다. 테라나 성격을 바꾼 것도 아니고 개체값을 올린 것도 아닌 진짜 노력치랑 기술만 배치해준 미라클 교환으로 받은 pokemon 6마리의 랭크배틀 승률은 얼마나 되는지 바로 결과 확인해보죠. 지금 순위가 2061위에 13승 12패인데 바로 돌리고 오겠습니다. 네, 11판 돌렸는데 전부 개박았습니다. 한 판도 못 이기고 승률 0%라는 말입니다. 플랜대로 bulk up 쌓아주고 뽀로까지 터져서 딩루를 잡아줘도 파티 스피드가 뒤지게 느려서 버섯모 따위의 한 끼 식사가 되는가 하면 끼띠 죽살이 읽혀서 백마의 공격력만 올려줬고 공격이 1랭크 오른 백마를 상대로 이브이가 버텨줬지만 개사기 pokemon 앞에 다시 무릎을 꿇었습니다. 노노고치가 선봉 싸움을 이겨주고 특수마기 딥상어동이 가이오가 상대로 버텨주며 스피드를 깎아줘서 요가렘이 가이오가까지 마무리해줬지만 버드렉스에게 대타방어로 농락당하며 또다시 패배했고 찐따 pokemon 담당 일진 자시안 형님이라도 만나는 날엔 그냥 비오는 날 개처맞듯 쳐맞으며 지는 등 지는 방법도 가지각색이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승률 0%를 기록했으며 배틀 환경이나 기술 배치 등 변수도 있겠지만 결과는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신박한 파티 짜서 다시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